오늘은 약간 방을 다시 꾸미는 걸 하고 있는데요.
구조를 바꿨어요. 원래 거울이 이쪽에 있고 침대가 이렇게 세로로 있었는데 제 블라인드 쪽으로 침대를 바꿨고 거울도 지금 이렇게 이쪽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불을 봄을 맞이해서 새로 샀는데 택배가 한꺼번에 와서 같이 까볼게요.
시킨 것들이고요.
호텔 이불 느낌이라고 해서 한번 사봤고 이게 진공 포장돼 있어서 부풀어.
이불을 하나 샀고
베개 커버인데 베개가 좀 오래, 커버를 이걸 오래 썼는데 오래 써서 이제 그만 쓰려고 샀습니다. 이거 두 개가 들어왔더라고요. 두 개가 와서 근데 저는 베개가 두 개뿐이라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끼볼게요. 껴볼게요. 이렇게 베개 커버까지 다 끼웠고 이거는 약간 여기 옆에 이렇게 프릴이 있어서 귀여워서 사봤어요. 배송 와서 바로 했더니 좀 이렇게 구겨져 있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한 느낌이 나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여기 블라인드가 이렇게 있고 이게 완전 마음에 들어요. 땡땡이 베개. 저거 한 만 원밖에 안 했거든요. 집 꾸미실 거면 꼭 사세요. 이뻐요.
밀크? 네일 한 지 좀 됐긴 한데 이쁘죠?
귀여운 밀크. 카페트가 엄청 큽니다. 그리고 이거는 생일 선물로 받은 리라쿠마 컵인데 안에 이렇게 머리끈 담아놨고
이거는 플루브아 거 방향제인데 얘도 꽤 좋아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이번에 바꾼 지갑이고요. 붕크 제품이고 이거는 제 에어팟. 그리고 제가 쓰는 향수들인데 이거는 포먼트에서 보내주신 건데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 향수 브랜드는 처음 그냥 딱 샤워하고 나온 듯한 향이고 그리고 이거는 유명한 향수죠. 어나더. 이게 진짜 좋거든요, 향이. 근데 이게 호불호가 좀 갈려요. 엄마는 별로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좋은데. 그리고 이거는 피오니 블러쉬 스웨이드. 거의 다 썼어요. 이래봐도 책을 꽤 많이 읽는단 말이죠.
이거는 근데 아직 안 익었어요. 흰. 엄마가 사준 건데 아직 안 익었고 시간이 <laughs> 없어서. 아, 교보문고에서 시킨 거거든요. 그 찰스 엔터님 보고. 근데 얘는 아직 손도 못 댔고요. 그래서 이것도 못 댔어요. 음. 추리소설? 그리고 이거는 조금 읽었어요. 반 정도? 오늘 좀 시간이 되면 읽어볼게요. 그냥 이렇게 추천합니다.
현재 저희 매장에서는 무신사 회원에 한해 긴급 할인과 드리겠습니다.
밀크 밥부터 해먹여야 돼가지고 이제 밀크가 늙어가지고 그냥 사료를 잘 안 먹어요. 입맛이 까다로워졌어. 그래서 이런 특식을 한 일주일에 네 번 정도는 먹이는 것 같아요. 이런 짜잘짜잘한 가시 같은 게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떼서 버려야 돼요. 그걸 먹으면은 아프니까. 네, 이거는 다행히 잘 된 것 같아요.
좀 끓였고요. 여기다가 이 오트밀 가루를 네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섞어주세요.
이거 볼 때는 맛이 없어 보이는데 다행히 맛이 있나 봐요. 이 오트밀들이 좀 익으면서 이제 점성이 좀 생기거든요. 그러면 끝난 겁니다. 이대로 한 삼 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강아지 밥은 끝!
우선은 가지덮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가지덮밥을 하고 시간이 된다면 당근 라페까지.
이거를 삼 등분, 삼 등분 하고 이렇게 반을 잘라줍니다. 칼집을 내주시면 되는데 안 찢어지게 잘 이렇게 이렇게 소스가 잘 배도록 이거를 다 해줍니다. 어, 잘랐어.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 겁니다.
Insta 아니 네이버에 이연복 가지덮밥 레시피 쳤고 그냥 어림잡아 해주고 진간장 일 점 오 큰술. 이거 자취하시면 이거 꼭 사세요. 저는 자취를 하진 않지만 이게 어디에 넣어도 감칠맛이 확 살아요. 일 점 오 큰술 넣고 올리고당 일 점 오 넣고 그러면은 이게 소스는 끝이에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버터를 녹여주세요. 근데 이걸 제가 그냥 올리브유에도 해보고 버터로도 해봤는데 버터가 훨씬 맛있음. 이렇게
칼집이 아래로 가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삭하게는 아니고 노릇노릇 잘 구워졌고, 이제 여기다가
아까 만든 이 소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불로 한 오 분 정도 졸여주세요. 이렇게
완성! 가지덮밥이랑 그린티. 요즘에도 스토리에 자주 올리진 않는데 꼭 밥 먹을 때 먹고, 그리고 이거 폭삭 보면서 밥 먹겠습니다. 당근 채칼에 다 썰고 소금에 절여줍니다. 그래야 여기서 수분이 빠져나오거든요. 이렇게 버무리고 밥 먹을 때 정도, 한 시간 정도 놔둬주시면 이제 소, 수분이 빠져나와요.
유튜브 보고 당근 라페까지 완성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유튜브에 이렇게 치면 돼요. 이거는 이따가 저녁에 빵에다가 먹어볼게요. 그리고 또 택배가 왔어요. 짜잔! 이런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팔이 짧은 팔부 느낌입니다. 이름은 이렇게 이런 이름. 저는 사이즈는 투로 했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봄나들이 갈 때 한번 입어봐야겠어요. 이 요넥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딱 제가 좋아하는 핏인 것 같아요. 이 바지는 라케이크 제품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석이 박혀있고 이런 일자 트레이닝 팬츠예요. 이 티셔츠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잠깐 택배를 보내러 편의점을 가야 돼서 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잘라가지고 조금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이런 느낌?